안녕하세요. 저는 파이썬과 빅데이터 수업을 들으면서 빅데이터 관련 지식을 쌓고 있는 김성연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통계학과이다 보니까 빅데이터가 가장 먼저 눈에 갔습니다. 어, 하지만 아직 학과에서 빅데이터 관련 수업을 들은 적은 없어가지고 미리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빅데이터 수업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아직 코딩 공부를 학교에서 했던 거는 이제 C 언어나 옛날에 했던 스크래치가 다였는데 어, 좀 더 전문적인 걸 한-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료 자료나 여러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그걸 알아보는 중에 코리아 아카데미, 아이티 아카데미를 알게 되었고 멘토님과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처음에는 이제 기본 언어인 파이썬을 공부해보고자 지원, 신청을 한 거였는데 상담을 하다 보니까 빅데이터 수업에서 파이썬도 공부할 수 있고 또 제 전공과 관련 있는 빅데이터 수업도 같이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아서 빅데이터 수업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할 수 있다는 점과 멘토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저희 부모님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대면 수업도 조금 걱정하시고 또 늦은 시간에 수업 듣는 걸 걱정하시기도 하는데 어, 온라인 수업이 있어가지고 수업을 집에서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좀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만 있으면 조금 집중도 잘 안 되고 또 약간 저도 뒤, 미뤄, 미루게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강사님이 이름을 불러주시고 하셔서 집중이 잘 되는 것도 있었고 만약에 이제 어, 너무 어렵거나 질문하고 싶은 게 있을 때는 대면 수업으로 바꿔가지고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멘토 시스템으로 담당 멘토분이 정해져 있어서 제가 혼자서 걱정하던 거를 멘토님이랑 같이 고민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 수강 비용 측면에서 가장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 사실 무료로도 여러 자료가 있고 하니까 좀 돈을 내는 게 조금은 부담이 되기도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고민이 가장 컸는데, 어, 자료를 막 찾아보고 알아보던 과정에, 과정에서 사실 이렇게 시간 쓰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제 그 방향도 잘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고민이 있었는데 그런 방향성을 잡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돈을 쓴 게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전에 학교 수업에서 온라인 수업을 들었을 때는 이제 교수님께서 일방적으로 수업을 진행하셔가지고 집중도 잘 안 되고, 어, 계속 딴짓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여기 코리아IT아카데미 온라인 수업을 들었을 때는 그 강사님께서 계속 이름을 불러주시고 또 제가 통계학과인 걸 아시고 성현 씨는 통계학과니까 좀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수업에 집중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온라인 수업에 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서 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이제 통계학과인 제 학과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제 코딩과 데이터 분석 능력을 키워나가면서 데이터 분석 전문가가 되는 것이 제 꿈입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현재 코리아IT아카데미에서 빅데이터 수업도 듣고 지금 자, 관련 자격증도 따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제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일단 빅데이터 수업을 수강하기 전까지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어, 현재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또 강사님께서도 학생 한 명 한 명 잘 챙겨주시고 또 어떻게 실무에서 쓰이는지 이런 것들까지 알 수 있어서 혼자서 공부하거나 또 친구들이랑 공부하는 것과는 좀 더 다른 것들을 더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고민하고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그냥 수업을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